네, 스콜피온 DC 모델입니다. 좀 돌려보면 회전소음이 굉장히 많이 나죠. 그리고 지금 릴링도 지금 해보면 진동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. 예, 어, 지금 내부 상태는 그리스가 좀 거의 경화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물질도 상당히 많고요. 어, 상당히 지금 그리스가 좀 거의 말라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오버홀부터 하고요. 점검하겠습니다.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. 어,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좀 많아 보입니다. 약간의 마모도 있고요. 어, 스크래치도 조금 있습니다. 그리고 내부 베어링은 총 네 군데입니다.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센터 베어링요. 소리가 많이 나죠. 그리고 요거는 이제 mechanical 브레이크 쪽에 들어가는 베어링 대시 가글가글하고, 요거는 이제 핸들 축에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역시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요거는 같이 이제 요 스풀 쪽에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역시 돌려보면 가글가글해요. 그래서 일단 베어링은 총 네 개 분량입니다. 요 교환하고 또 작업도 진행하겠습니다. 작업 완료됐습니다. 예, 릴링 좋고요. 회전소음 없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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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부 세척하고요. 베어링 네 군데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